오, 완전 깨끗해졌다.
And I look ahead, although some things remain.
언니랑 같이 파우치를 주문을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언니가 저랑 같이 베이지로 주문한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원단으로 와가지고 주문이 어떻게 들어갔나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피스타치오가 제가 주문을 한 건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구경하다가 너무 귀여워서 주문을 했거든요. 요즘에 파우치 없이 다니고 있는데 이런 파우치가 좀 하나 필요할 것 같아서 주문을 했어요. 저는 이 코듀로일 이 컬러로 주문을 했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어제 소프트서울에서 이렇게 택배가 와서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제가 구매한 거는 이거 그레이 컬러 가디건인데 이렇게 단추가 디테일로 들어간 제품이에요. 제가 자세한 거는 패션아울에서 보여드릴 것 같은데 우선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짠! 그다음에 아무래도 단추가 되게 중요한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여분의 단추도 같이 보내주셨네요. 소프트서울에서 이거 모자도 같이 보내주셨더라고요. 이거는 제품 제공인 제품이에요. 완전 예상치도 못해서 되게 깜짝 놀랐어요. 이 제품을 받고. 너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목소리가 너무 안 좋다 오늘. 뒤에는 이렇게 가죽 스트랩으로 되어 있고 약간 이렇게 막 몽글몽글한 소재로 되어 있는 귀여운 그레이 컬러의 캡모자예요. 얘도 잘 쓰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 소프트서울에서 산 핸드폰 케이스가 좀 약간 꼬질꼬질해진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새로운 걸 바꾸려고 수집미학에서 또 주문을 해봤어요. 이게 수집미학이랑 소프트서울이랑 콜라보한 제품이잖아요. 뭔가 디자인이나 이런 무드가 전체적으로 마, 마음에 들어서 또 수집미학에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스티커인가? 스티커팩이랑 이렇게 핸드폰 케이스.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파트 카드를 넣어가지고 어, 확실히 누래지긴 했네. 그쵸?
음, 알코올 냄새. 으, 싫어. 그다음에 오, 완전 깨끗해졌다. <laughs>
How can I try to keep you off my mind? But all I do is cry. All I do is cry. And every night I'm cold, slowly decomposed. Then I get stoned. Then I get stoned. Sometimes I fool myself that I'm okay. Sometimes I just wanna fade away. Is it fair? Is it fair?
오늘 마트에 장 보러 갈 건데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소프트서울 파자켓, 던스트 가디건, 그리고 이거 다이애그널에서 산 바지인데 검정 색깔의 다른 버전이거든요. 컬러가 진짜 오묘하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컬러 진짜 오묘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소프트서울 퍼자켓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집에 근데 요거트가 오래된
제가 예전에 한, 한두 달 전쯤에 제가 만성 위염이 좀 심한 편이라 그것 때문에 대학병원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병원을 들렸다가 이제 회사를 가려고 하는데 실은 아침에 좀 시간이 붕 떠서 <laughs> 촬영도 좀 하다가 촬영을 다 못해서 마음이 좀 걸리지만 지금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이렇게 <laughs> 택배가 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내 거가 맞나? 제가 룩판타스틱에서 배송이 원래 한참 전에 와야 되는데 아직도 안 왔거든요. 그래서 왠지 이게 룩판타스틱에서 그때 시킨 제품인 것 같은데 택배를 뜯는데 봉다리에 쌓여져서 와서 이게 뭔가 싶었거든요. 그냥 뭔가 배송 오는 도중에 뭐 비를 맞았다든지 그래서 박스가 젖어서 온 줄 알았는데 제가 얘를 두 개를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하나가 깨져서 온 거예요. 그래서 박스에 어쩐지 약간 박하 같은 냄새가 나면서 축축하게 젖어있더니 이게 깨져서 와서 저는 깨진지도 모르고 뜯다가 손에 피나고 얘는 완전 깔아 뭉개져서 오고 또 제가 팔레트 하나 주문했는데 팔레트는 완전 젖어서 왔어요. 그냥 이거에 절여져서 와서 <laughs> 그것도 교환을 하거나 반품을 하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사이즈가 크네요. 그래도 그나마 이거는 안 깨져서 와서 다행이고 얘는 회사에 갖다 둘 예정입니다.
And I look ahead, although some things remain unsaid. There are times we tend to play along, although we're wrong.
그렇게 빼주고 아, 아답터 챙겨주고.
꼭 일러스트예요.
아, 이번 주 금요일이면은 크리스마스인데 <laughs> 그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주문을 해놨거든요. 예쁜 초들을 좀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오늘 왔어요. <laughs> 진짜 많이 샀어요. 케이크는 하나인데 실은 초가 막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니까 하나만 주문을 하면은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laughs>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좀 몇 개 주문을 해봤어요. 우선 요거는 이런 골드 컬러에 이렇게 트위스트된 초. 그래서 이런 거 좀 쟁여두고 나중에 친구들 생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제 생일 때라든지 예쁘게 사진 찍어서 놀 수 있게 좀 여러 개 주문을 해봤어요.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 얘는 엄청 긴 이런 컬러들이 되게 예쁜 초예요. 얘는 로즈 골드고 얘는 믹스 컬러. 헐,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이게 생각보다 하트가 크네요. 그리고 은근 고퀄이야. 예뻐요. 이거는 이제 핑크 컬러? 얘는 레드 컬러. 아니면 이거를 중간에 꽂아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는 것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실버? 그리고 로즈 골드. 그러면은 이거 크리스마스 때 꽂아서 노는 거를 영상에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데일리 룩은 이렇게 입어봤어요. 이거는 삼 년 전인가? 그때 다이애그널에서 구매했던 옷인데 아직도 정말 잘 입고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옆에 손에 트임도 있고 이렇게 목 쪽에도 이렇게 트임이 있는 약간 디테일들이 예쁜 그런 니트예요. 그리고 이거는 시엔느라는 쇼핑몰에서 언니가 구매를 한 제품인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약간 이렇게 트임이 있는 약간 랩 스커트 형식의 그런 스커트인데 이것도 너무 예뻐서 이렇게 한번 둘이 같이 코디를 해봤어요. 코트를 입고 그리고 저희 언니가 이거 저 늦은 생일 선물로 가방을 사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회사를 가보려고 합니다. 음. 여기 제 파우치도 있고 제 이제 출입 카드랑 그런 제가 자주 쓰는 카드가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그런 노트북 충전기 선이나 그런 것들 정리하려고 가져왔고요. 이것도 선 같은 거 정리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지갑이랑 그다음에 손소독제. 그리고 여기는 언니가 오늘 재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아침에 샤인머스켓이랑 가서 홍삼 먹으라고 홍삼을 이렇게 싸줬어요. <laughs>
갑자기 거기서 저 보면 하지 말라고 해서 이거는 바로 사용해야 돼서.
We couldn't turn around till we were upside down. I'll be the bad guy now, but no, I ain't too proud. Couldn't be there, even when I tried. You don't believe it. We do this every time. Seasons change and our love went cold. Feed the flame 'cause we can't let go. Run away, but we're running in circles. Run away, run away. I dare you to do something. I'm waiting on you again, so I don't take the blame. Run away, but we're running in circles. Run away, run away, run away. I got a feeling that it's time to let go.
언니 예쁘다, 피자.
I say so. I knew that this was done from the get-go. You thought that it was special,
제가 예전에 아틀리에 십오 구에서 라구 파스타를 배워왔는데 이번에 뭔가 연말 기분을 낼 겸 가족들이랑 만들어 먹어보려고 제가 재료를 이것저것 마켓컬리랑 이렇게 막 주문을 했어요. 얘는 토마토 페이스트, 아니다, 이게 토마토 페이스트, 얘는 토마토 퓨레, 그리고 다진 소고기랑 돼지고기, 그리고 얘는 마켓컬리에서 이제 재료들을 주문을 하면서 이게 밤잼이래요. 근데 너무 신기해서 주문을 해봤거든요. <laughs> 얘는 그냥 보여드리려고 꺼냈는데 밤잼인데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세 개짜리 들어간 건데 그래서 얘도 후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먹어보려고 주문을 해봤어요. 그래서 패키지도 너무 귀엽고 해서 찍어봤습니다. 근데 그거 원래 레시피의 두 배 정도 되는 양을 만들려고 하거든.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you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근데 초는 저희 제가 집에 또 잔뜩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네, 이거 픽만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와, 언니 진짜 너무 예쁘다, 케이크. 예뻐.
진짜 이쁘다.
그치, 너무 예쁘지? 누르면서 앞으로 가면 되는 거야?
그러게 옛날 파인애플 통 까면 약간 완전 그런 거다.
그니까 완전 그런 거지. 알았어, 내가 한번 해볼게, 아빠.
여기를 먹어. 귤 하나 먹어. 귤, 귤.
오, 토마토 페이스트.
이거는 뭐야? 아, 이거는 뭔데?
얘는 토마토 홀.
잠깐만 언니.
응. 굿. 뭔가 소스가 튀어야
그냥 다 익은 거 같은데?
응, 됐어.
이거 먹어도 돼?
응. 내추럴 와인이 그거야, 언니. 피클 많이 꺼내주고.
잘 먹겠습니다.
새 것도 찍으랬어, 언니 아빠. 아닌가? 괜찮아?
응, 매콤해서 딱 좋다.
매콤해?
응,
그럼 평 오빠랑 저희 갖다 줄 때도 베트남 고추도 좀 같이 넣어서 줘야 되겠다.
응.
어라츠에서 케이크를 픽업을 해왔는데 얘는 약간 딸기 생크림이긴 한데 이 겉에 생크림이 약간 초콜릿이랑 막 이렇게 들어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딸기 초코 생크림 느낌이라고 할까나? 그래서 언니가 우선 여기에 이거 크리스마스 스틱 이거 하나 꽂을 건데 이거랑 또 어떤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언니? 나는 원래 이거 빨간 색깔 초를 하나 식탁에 꽂으려고 했거든, 원래는.
음, 그러게.
아니면은 이거랑 이거 골드 색깔 아니면은 이거 로즈 골드 된 거나 아니면 이거 이렇게 꽂을까?
골드도 이쁘네. 응.
이, 이거 이렇게 꽂을까요? 음, 이렇게 두 개 꽂을까?
Man undercover, but you tore me apart.
저거 버려야지.
네, 어디다 꽂을까? 이쯤 꽂.
어, 어, 귀엽다.
왜냐면은 그거 이거 닿으면 안 돼. 일단
시폰 크림이야?
약간 초코, 초코 크림이라고 하긴 했거든?
초코크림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초코 생크림 같은 거라고 하지 않았어?
그니까. 그러긴 했어.
오, 와, 딸기. 미쳤다.
아니, 그럼 이 초코 생크림이 이건가 마세요.
그니까 약간 딸기 초코 이런 그런가 보는 건데? 이거.
너 저거 다 먹을 수 있어, 혼자서?
응.
아, 그래.
맛있다. 이거 완전 맛있다, 언니.
근데 생크림 케이크 맛있다. 너 여기 케이크는 처음인 거야, 새영?
응. 솔 케이크는 처음인데 카페 가서 케이크는 이제 친구들이랑 한 조각씩 많이 시켜 먹었지.
아, 거기 케이크도 팔아.
응, 그 종류 되게 많이 팔아. 제가 최근에 마켓컬리에서 또 주문을 했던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 이 떡을 주문했는데 이거 백설기거든요? 실은 회사에서 <laughs> 간식 먹을 때 하나씩 까먹으려고 구매를 했던 건데 이거 한번 오늘 까먹어 보려고요. 원래 막 떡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가끔씩 이렇게 막 백설기나 이런 떡 같은 게 땡길 때가 있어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찜기에다가 한번 쪄볼게요. 언니가 착한 언니라고 이런 모습을 영상에 좀 담아달래요.
역시
응. 잠깐만 이거 파일만 옮기고 아빠. 아이고.
We couldn't turn around till we were upside down. I'll be the bad guy now, but no, I ain't too proud. Couldn't be there, even when I tried. You don't believe it. We do this every time. Seasons change and our love went cold. Feed the flame 'cause we can't Let go. Run away, but we're running in circles. Run away.